여러분 안녕하세요. 육 학년 일 학기 사회 마지막 시간입니다. 교과서 백사십삼 쪽을 펴세요. 우리 지금까지 여러 번 했던 십자말풀이로 우리가 배웠던 내용들을 정리해 볼게요. 자, 먼저 일 번 세로 열쇠 먼저 해볼게요. 요거. 나라 간 물건이나 서비스 등의 자유로운 이동을 위해 세금, 법과 제도 등의 문제를 줄이거나 없애기로 한 약속. 관세를 안 매기는 거예요? 그게 뭐였죠? 영어로 하면 에프티에이. 근데 에프티에이라고 하기에는 글자 수가 너무 많으니까 한국어로 바꾼 말이겠네요. 백삼십이 쪽 보니까 여기 나와 있네요. 자유무역협정이라고 나와 있죠? 영어로 하면 에프티에이. 그래서 여기다가 아, 자유무역협정이라는 건, 어, 나라와 나라 사이에 물건을 주고받을 때 세금을 내지 않거나 더 까다로운 심사 과정 같은 거를 좀 없애주는, 그래서 훨씬 더 쉽고 빠르게 교류할 수 있게 해주는 거구나 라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무자가 나왔으니까 가로 오 번 볼게요. 나라와 나라 사이에서 무역과 관련된 문제가 일어났을 때 공정하게 심판하려고 만들어진 국제기구. 자, 이거는 직전에 배운 내용이니까 기억이 나야 되겠는데 영어로 했을 때 에이치티오였고 한국어로 하면 바로 옆에 세계무역기구죠. 그럼 요거 해볼게요. 삼 번. 국외에서 수입하는 물건에 부과하는 세금. 아까 선생님도 얘기했던 건데, 네, 관세죠. 그다음 칠 번 해볼까요? 칠 번 가로. 무역을 할 때 다른 나라의 물건을 파는 것, 수출이죠. 칠 번 세로 볼게요. 할 때 다른 나라에서 물건을 사는 것, 수출의 반대는 수입이죠. 어, 여기 볼까요? 육 번 가로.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와 서로 땡땡하며 경제적으로 교류한다. 우리나라의 풍부한 것은 수출하고 부족하거나 없는 것은 수입한다. 자, 여기 들어갈 말은 뭘까요? 어, 기억이 잘 안 날 수도 있어요. 안 나는 사람은 백삼십이 쪽을 펴볼게요. 찾으셨나요? 의존이라는 말에 동그라미 쳐져 있네요. 의존.
상호는 서로라는 말입니다. 서로 의존. 서로 뭘까요? 팔 번 세로 볼게요. 우리나라와 다른 나라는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며 교류하는 동시에 세계 시장에서 땡땡 하기도 한다. 그렇죠. 대결하는 거. 누가 누가 더 잘 팔리나 그런 거를 뭐라고 그러죠? 경쟁이죠. 팔 번 볼게요. 가로. 기업들은 다른 나라와 땡땡땡땡을 하는 교-, 과정에서 새로운 기술과 아이디어를 주고받을 수 있게 되었다. 경제 교류죠. 이 번 세로 볼게요. 어떤 물건의 재료를 생산하는 곳. 그야말로 원산지요. 원래 그 재료, 원, 원재료를 생산하는, 원재료를 생산하는 곳. 해서 원산지입니다. 그럼 원산지가 있었으면 또 뭐가 있었죠? 요걸 재료를 들여와서 가공해서 파는데 가공하는 그 곳을 뭐라 그러죠? 여기 원산지의 재료를 들여와 가공해 어떤 물건을 만들어내는 곳. 또 생산지죠. 일시정지. 다음 페이지. 우리나라의 경제 발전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큰 이 단원을 전, 전부 정리하는 거예요. 쭉 읽어보시고 여기는 선생님은 굳이 읽지 않을게요. 여러분이 읽어보세요. 다 읽은 사람은 여기 빈칸 채워볼게요. 생산활동에 참여하는 대가로 소득을 얻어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구입하고 서비스를 제공받는 등 가정살림을 같이 하는 생활 공동체를 가계라고 하죠. 가계. 필요한 물건을 싸게 사려는 가계와 소비자의 욕구를 반영한 다양한 물건을 만드는 기업이 만나는 곳은 어디였죠? 사고 파는 곳. 네, 시장이죠, 시장. 이 시장이라는 말이 그 여러분이 생각하는 전통시장의 모습을 의미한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건 훨씬 더 큰 의미의 시장이에요. 나라와 나라 사이에 물건을 사고 파는 것. 그렇죠. 무역이라고 하죠. 무역. 교류 아니고 무역입니다. 경제 교류를 무역이라고 하는 거니까요. 자, 우리나라의 경제 발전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그림이나 생각그물로 정리해보자. 어, 이거는 여러분의 자유고 정답은 없는데 선생님이랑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도 무역으로 넣죠.
선생님은 어느 부분이 제일 재밌었냐면 어, 무역을 하면서 우리한테 긍정적인 영향이랑 또 무역을 하면서 생기는 문제점, 그게 선생님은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그럼 여기다 이렇게 적을게요. 반대로 어, 우선 긍정적 영향부터 보자면 의식주 이렇게 있었죠. 여가까지. 의생활은 여러분 옷 한번 까봤나요? 라벨 붙어있는 거 확인했나요? 선생님도 집에 가서 막 확인해보니까 말레이시아, 베트남 되게 많이 나왔어요. 신기했어요. 이거는 식은 뭐 베트남 음식점, 태국 음식점, 인도 음식점. 선생님은 쿠바라는 나라의 음식점도 가봤어요. 맛있더라고요. 주는 외국 가구, 뭐 외국의 주택 구조, 여가는 어, 뭐 디즈니, 픽사 등 외국 애니메이션. 그리고 우리가 뭐 미국 영화만 보는 게 아니니까 중국 영화도 보고 일본 영화도 보고 많이 보잖아요. 이런 거 있었고, 자, 문제점은 뭐가 있었죠? 일단 에이치티오에서 분쟁을 해결하는 그런 모습들이 인상이 깊었어요. 우리나라랑 일본 일도 있었고, 또 미국이랑 인도 일도 있었고, 자국 경제 보호를 위해서 노력한다는 점, 어, 경쟁력 낮은 산업 보호, 뭐 높은 관세 부과 이런 거는 우리나라가 당했을 때 안 좋았던 거, 또는 뭐 수입 거부 이런 게 생각이 나네요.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생각하며 주어진 단어를 세 개 이상 활용해 글을 써봅시다. 그러면 선생님 그냥 다 쓸게요. 모든 단어를 다 쓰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나라 경제의 특징을 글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나라랑의 교류라는 글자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우리나라 경제의 특징 두 가지 뭐였죠? 자유와 여긴 없지만 경쟁이 있었죠? 자, 경제 나왔습니다. 첫 번째 단어 자유 나왔고 자유와 경쟁이다. 어, 기업의 생산활동, 생산은 기업이 하는 거니까 생산 나왔습니다. 가계의 소비 자유롭게 이루어진다. 자, 여기까지 경제, 생산, 소비, 자유 썼고 이제 다른 나라와의 교류를 얘기하면 되겠죠? 우리나라 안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와도 경제적으로 교류하며 이익을 얻는다. 이렇게 쓰면 여기 있는 모든 단어를 활용할 수 있겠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쓰는 게 맞는 거예요. 자, 다음 페이지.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활용하여 빙고 게임을 해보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빙고를 할 수는 없으니까 빈칸에 질문 만들고 여기 있는 답 채워보도록 할게요. 우선 있는 질문부터 겹치면 안 되니까 보도록 할게요. 우리나라의 경제체제의 특징은 자유경쟁과 경제 땡땡의 조화를 추구하는 것이다. 그러면 조화를 추구한다는 말은 경, 자유경쟁과 경제 땡땡이 약간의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말이겠네요. 자유롭게 경쟁하되 우리 왜 사회에 있어서도 살아가면서 내가 가진 내 권리, 내가 가진 자유를 마음껏 누리는 것도 좋지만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안 주는 선에서 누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누린 자유와 권리에 대해서 책임지는 게 중요한 거죠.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경제 쪽으로 오면 자유롭게 경쟁하는 건 좋은데 그 와중에도 경제의 정의는 지켜야 된다. 여기 땡땡 들어갈 말은 정의입니다. 자유롭게 경쟁하고 활동도 자유롭게, 생산도 자유롭게, 소비도 자유롭게 하는데 그 중에서 경제 정의, 정의로운 경제 활동은 지켜야 된다. 이 말이죠. 가정살림을 같이 하는 생활 공동체를 아까 여기 빈칸 체험에서 했었는데 네, 가계라고 하죠. 가정살림을 같이 하는 공동체, 가계. 국가 간의 자유로운 무역을 위해 관세 등의 여러 무역 장벽을 줄이거나 없애기로 한 약속이다. 자, 이거 아까 에프티에이죠? 자유무역협정. 영어로만 외워놓지 말고 한국어로 꼭 알아두세요. 우리나라는 땡땡 중심 경제에서 공업 서비스업 중심으로 변화하면서 성장을 했는데 전쟁이 막 끝난 직후에는 뭐가 제일 많았죠? 그쵸, 농업이죠. 국민의 대다수가 농부였다는 거. 나라와 나라 사이의 무역 관련 문제를 해결하고자 만들어진 국제기구 뭐였죠? 세계무역기구 에이치티오. 자, 여기랑 겹치지 않게 음, 질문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리 시장을 정답으로 해서 질문을 만들어 볼게요. 가계와 기업이 땡땡 라고 한다. 그러면 이 땡땡은 시장이 되겠죠? 그 다음 까먹었을 수도 있는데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는 어떤 공업을 발전시켰나요? 육이오 전쟁 이후가 경공업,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는 중화학공업. 그러면 어, 질문을 천구백칠십 년대 중화학 공업을 발전하였다. 우리나라 경제가 성장하면서 생겼던 문제점에 관해서 문제를 하나 내볼게요. 그때 세 가지 문제점을 크게 얘기했었는데, 그렇죠. 경제적 양극화, 노사 갈등, 환경오염 이런 거 얘기했었죠. 그러면 음, 우리나라 경제가 성장하면서 경영자 사이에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근로자와 경영자 사이의 노사 갈등이 대두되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수출 수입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쉽게. 어, 다른 나라에 파는 것을 땡땡, 사오는 것을 땡땡이라고. 여기 들어갈 말은 수출, 여기는 수입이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만들었고요. 일시정지. 여기는 스스로 평가해 보시고요. 다음 페이지. 가게와 기업의 경제적 역할을 생각해 봅시다. 기업은 여기 있고 가게는 여기 있어요. 가게는 지출, 가게에서 돈을 쓴다는 말이에요. 뭔가를 사겠죠. 가게는 상점에서 지출을 합니다. 그 상점에서 가게가 쓴 돈은 그대로 기업의 수입으로 이어져요. 요 돈을 기업이 버는 거죠. 기업의 수입으로 이어지고 기업은 그 번 돈으로 급여를 지급합니다. 누구한테? 일하는 사람들한테. 그러면 일자리 시장이 만들어지는 거고, 여기서 이제 이 일하는 사람들이 돈을 벌어서 또 쓰고, 그럼 기업한테 들어가고 그걸 또 급여로 주고, 이렇게 돈이 도는 거예요. 그 다음 기업은 상점, 마트 같은 데다가 물건이나 서비스를 만들어서 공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상점은 가게에다가 물건이나 서비스를 공급하죠. 이걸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얘네가 사는 거긴 하지만 공급을 합니다. 이런 것들을 먹고 입고 살아가면서 이 사람들이 일을 하겠죠. 또 노동력을 기업의 일자리 시장에다가 공급을 해주면 그 노동력을 활용해서 또 만드는 거죠. 물건을 만들어서 팔고 일하고 일하고 요게 계속 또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게랑 기업은 서로 의존하고 둘 중에 뭔가 하나만 없어도 아무것도 돌아가지 않는 순환하는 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순환. 그럼 가게가 하는 일을 정리해보면 여기 보면 노동력 공급, 또 가게의 지출, 돈을 써주고 일을 해주는 거, 두 가지를 쓰면 되겠죠? 노동력을 제공하고 돈을 써주는 거, 지출을.
소비. 얘네가 돈을 벌어서 좀 써줘야 기업도 살아나겠죠. 반대로 기업에서 하는 일은 일자리를 만들어주는 거죠. 가게에다가 일할 수 있도록. 또 물건과 서비스를 생산해서 공급을 해줘야죠. 기업이 물건과 서비스를 생산하고 공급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가게의 노동력이 필요한 거죠. 얘가 필요해요. 기업에다가 가게가 노동력을 제공하려면 그냥 주는 거 아니잖아요. 돈 받고 주는 거니까 기업에서 일자리를 제공을 해줘야 되는 거죠. 얘가 필요해요. 그 다음에 얘네가 서비스를 소비를 해주려면 돈이 있어야 되죠. 얘도 얘가 필요해요. 마찬가지 가게에 일자리를 제공을 해주려면 기업이 돈도 없는데 일자리 만들어줄 수 없죠. 기업이 돈이 있어야 돼요. 기업이 돈이 있으려면 가게에서 돈을 써줘야 돼요. 얘도 얘가 필요해요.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필요로 하는 관계를 여기 보면 그런 관계를 상호 의존이라고 합니다. 서로 의존하고 있는 관계. 왜냐면 계속 역할이 돌고 돌고 돌기 때문에 한쪽만 있어서는 경제가 돌아가지 않기 때문이죠. 이런 관계를 상호 의존적인 관계라고 하는 겁니다. 상호 의존이라는 단어 꼭 기억해 두세요. 다 적었으면 여기 일시정지. 자, 마지막 페이지네요. 정말 끝이 보입니다. 다음 연표와 사진을 보고 물음에 답해봅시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전쟁으로 폐허가 된 국토. 그 다음 십 년이 지난 육십 년엔 최초로 흑백 텔레비전 생산. 칠십 년대에는 고속국토 개통하고 중화학 공업 달-, 발전시켰었고 칠십칠 년에는 수출 백억 달러를 드디어 달성을 했습니다.
사진을 보면서 당시 사람들의 생활 모습. 이때는 아주 가난하고 어, 너무너무 힘들었겠죠. 생활이 먹을 것도 없고. 이때는 어, 흑백 텔레비전이 막 생산됐으니까 또 비싸가지고 아무나 볼 수 없고, 컬러도 아닌데 흑백 텔레비전 있는 집은 굉장히 부자, 막 이렇게 여겨지는 생활을 했을 것 같아요. 고속국도 개통. 고속국도를 개통했다는 건 어쨌든 자동차가 많이 다녔다는 거겠죠? 이제 조금 발전을 했겠죠. 사람들이 많이 자동차도 타고 다니고 기업들도 많이 운전하면서 어, 생산한 물건을 운반해가지고 나라가 조금씩 공장이 굴러가고 뭔가를 많이 생산해내는, 그러다가 보니 이제 수출도 하게 되고 수출도 많이 해서 백억 불 달성. 이때는 이제 사람들이 많이 좀 숨통이 트이는 그런 시기가 됐겠죠? 그럼 오늘날에는 어떻게 변했을까요? 오늘날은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지나면서 점점 정보화 사회, 첨단 산업 발전, 생존을 위한 경제 활동에서 넘어가서 좀 여가를 즐기면서 살 수 있는, 음악도 즐기고 여러 가지 문화 콘텐츠도 즐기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마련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오늘날의 생활 모습을 오십, 육십 년대 전쟁이 막 끝난 직후에 그때 어린이한테 소개하는 글을 써볼까요? 선생님이 여러분이라면 스마트폰, 또 무슨 유튜브 영상, 무슨, 어, 아이돌 이런 거를 많이 소개하고 싶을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은 스마트폰을 한번 알려줘 볼게요. 스마트폰으로는 할 수 있는 거 소개해줘야죠.
뭐 이런 식으로 좀 너무 자랑하는 것 같긴 하지만 소개는 해줘야 되니까. 다른 나라에 있어도 공짜로 영상통화도 할 수 있고 무조건 무슨 스마트폰에 어플만 깔면 거의 못할 게 없, 없는 세상이죠. 다음 사진을 보며 각국의 경제 상황을 상상해보고 내, 내가 무역회사 사장이라면 어느 나라와 교류할지. 나의 회사가 있어요. 무역회사. A나라는 어, 날씨가 되게 습하고 따뜻한가 봐요. 이렇게 열대과일인 바나나가 풍부하게 자라고 있네요. B나라는 어, 섬처럼 바다를 끼고 있는 나라인가 봐요. 이렇게 수산물이 많이 나네요. 물고기 같은 거. C나라는 기술이 굉장히 발달했나 봐요. 요거 브이알이죠, 브이알. 브이알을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있어요. D나라는 음, 아직 약간 발전이 덜 된 나라인 것 같아요. 이 공간이 아마 학교인가 봐요. 그러면 우리, 우리나라, 우리나라의 특징을 생각해 보세요. 어떤 나라랑 교류하면 좋을까요? 여러분이 무역회사 사장이라면 우리나라의 특징을 우선 잘 알고 있어야 해요. 우리나라에서 풍부한 거는 굳이 교류할 필요 없고 우리나라에 부족한 거를 교류하면 되잖아요. 우리나라에는 지금 이렇게 열대과일이 많이 자라지 않죠. 근데 우리나라는 반도이기 때문에 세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어서 수산물은 많이 나요. 기술력도 상당히 발달해 있어요. 그다음에 이 나라는 안타깝지만 우리가 얻어갈 거는 없어 보여요. 그러면 A나라랑 교류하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왜냐면 우리는 바나나가 물론 요즘은 우리나라가 하도 더워져서 나기는 나는데 이만큼은 안 나죠, 당연히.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은 노동력이 우리나라 사람들에 비해서 조금 더 쌀 테니까 그거를 얻어오면 되겠네요. 경제 상황은 노동력이 싸고 맞죠? A 나라의 특징. 그러면 우리나라가 여기다가 수출할 거, 수출할 거는 기술력이겠죠? 여기는 아무래도 기술력이 부족할 테니까. 근데 기술력이라 쓰지 말고 높은 기술력을 활용한 기계 이런 걸 쓰면 되겠죠? 수입할 거는 뭐 바나나, 사진에 있는 파인애플 또는 망고, 망고스틴 이런 열대과일 그런 걸 수입하면 좋겠어요. 뭐 혹시 다른 나라랑 교류하고 싶으면 적어도 돼요. 어차피 사장은 여러분이니까요. 거기에 해당하는 책임도 여러분이 지면 돼요. 자, 그럼 백사십구 쪽을 끝으로 우리 일 학기 사회가 끝이 났습니다. 맨 첫 장부터 찍은 게 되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끝이 났네요. 여러분 지금까지 너무너무 수고하셨고, 음, 이 학기에도 볼 수 있다면 영상으로 만나봅시다. 수고하셨어요.